의례적인 인사는 앞선 동료 의원님의 인사로 가름하겠습니다. 경상남도 일 번지 출신 서민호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농어업재해보험이 기후위기 시대 농어업인의 사회보험으로 재인식되어야 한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기후위기로 농어업 현장은 폭염, 한파, 집중호우, 태풍 그리고 병충해까지 예측 불가능한 재해에 빈번히 노출되고 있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농업인들은 주요 이슈로 기후변화와 자연재해를 꼽았고 팔십팔 점 사 퍼센트가 최근 기후변화로 영농피해를 입었다고 응답했으며 이는 전년 대비 칠 점 일, 칠 점 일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입니다. 지난 칠월 극한 호우로 경남 농어업 현장에서는 농경지 구백사십일 헥타르, 침수와 사백육십일억 원, 가축 육백사십칠 건 이십육만여 마리 폐사와 육십사억 원, 양식시설 여섯 건, 일억 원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처럼 예측 불가능한 재해로부터 농업인의 생계를 지켜내는 최전선이자 일 차 사회안전망이 바로 농어업재해보험입니다. 그러나 농작물 재해보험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 약 사십구 퍼센트, 양식수산물 재해보험은 약 삼십칠 퍼센트, 가축재해보험 중 소의 가입률은 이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특히 가축 피해는 단 한 번의 재해로도 회복이 어려울 만큼 피해 규모가 크지만 보험료 부담을 가입을 기피해 보장을 받지 못하는 사례가 반복됩니다. 특별재해 지역으로 선포되더라도 지원은 세제 감면이나 일부 복구비에 그쳐 고비용 피해를 감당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농어업재해보험은 민간 보험사가 운영하지만 그 본질은 사회보험과 다르지 않습니다. 위험 분산, 빈곤 예방, 소득 안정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으며 재원의 절반 이상은 공공재원이 부담해 사실상 소득 재분배 역할을 수행합니다.
농어업은 공공성이 크고 단 한 번의 재해로 생계가 붕괴되는 높은 불확실성을 안고 있기에 사회보험적 접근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이제는 가입률을 사회보험 수준으로 끌어올려야 합니다. 가입률이 높아질수록 위험이 분산되고 제도의 안전성과 지속 가능성이 강화됩니다. 농어업재보험의 가입률을 높일 때 비로소 농어업인의 생업을 지키는 확실한 일 차 안전망이 완성될 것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이 제안을 합니다. 농어업재보험을 사회보험으로 재인식하고 국비의 점진적인 확대와 지방비 추가 확보로 국가와 지자체의 지원을 강화하며 교육과 절차 간소화, 가입 인센티브를 제공으로 모든 농업인이 쉽게 가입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아울러 농어민 스스로도 내 농장은 괜찮겠지라는 안일한 인식을 버리고 사회적 책임감을 갖고 보험가입에 적극 동참해야 합니다. 농어업재보험은 재난에 대비하는 가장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대응 수단입니다. 제도의 기반을 확실히 다져 더 많은 농가가 보호받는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것이 곧 농업인의 삶과 생계를 지키는 길입니다. 농어업재보험이 진정한 사회보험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국가와 도정의 적극적인 결단을 촉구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